안녕하세요. 심리북튜버 쏭아지입니다. 제가 서점에 갔는데 익숙한 저자의 이름을 발견하고 책을 바로 집어들었어요. 30살이 심리학에게 묻다로 잘 알려지신 김혜남 선생님의 당신과 나 사이라는 책인데요. 이제 서점에서 책을 이제 펴보고 프롤로그 첫 줄을 읽는데 그야말로 팍 꽂혀버렸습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인간 관계에서 나타나는 이상한 일들 중 하나는 사람들이 가까운 사람보다 오히려 낯선 사람에게 더 친절하다는 사실이다 라는 구절이었어요. 우와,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렇지. 가장 아끼고 서로 사랑을 해줘야 할 그런 가족 관계에서 가장 깊고 또 큰 상처들이 제일 많이 생기잖아요. 이 구절은 김혜남 선생님께서 30여 년간 정신분석의로 활동하시면서 만난 수천 명의 환자들을 상담하고 또 치료하는 그런 경험적인 데이터에서 나온 소중한 결과예요. 그래서 말씀하시는 것이 놀랍게도 마음이 아파서 선생님을 찾아왔던 그 수천 명의 환자들을 가장 아프게 만든 사람들은 바로 제일 가까운 가족이더라. 가장 가까운 사람이더라. 라는 거였어요. 우리 모두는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사랑받고 싶어 하지만 가까운 사람들은 참 그 소원을 잘 들어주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로 인해 깊은 상처를 받은 사람들은 누군가와 가까워지는 것이 굉장히 어려운 일이 되고, 또 그래서 아예 상처를 받지 않기 위해서 그냥 관계를 단절하고 끊어버리고서는 저는 그냥 혼자가 더 편해요. 사람들 만나면 피곤하잖아요. 날짜 맞추는 것도 힘들고 또 막상 만나면 자기 이야기들 하기도 바쁘고, 그래서 사람들 만나고 오면은 별로 한 것도 없는 것 같은데 집에 오면 너무 피곤하고, 그죠? 그래서 노력 대비 효율성으로 따졌을 때 이건 그냥 비효율적인 것 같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고 그냥 집에서 편안하게 쉬는 걸 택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왜 이 사람들이 혼자 있기를 선택해서 편안함을 얻었는데 왜 상담사를 찾고 또 정신과 의사를 찾아가게 되는 것일까요?
이 책이 바로 여기에 대한 답을 시작으로 시작이 됩니다. 제가 왜 아까 그 구절에서 팍 꽂혔다고 했잖아요. 제가 왜 그랬나 생각을 해보니까 저도 요즘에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상처를 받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책을 통해서 뭔가 또 정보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로 구매를 하게 되었고요. 이 책의 시작에서 저자는 우리들에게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무엇이 당신과 나 사이를 이렇게 아프게 만드는 걸까요? 자, 이 책을 끝까지 만들게 만드는, 이 책을 끝까지 읽게 만드는 저자의 질문입니다. 자, 그러면 이 책의 큰 흐름의 줄기를 좀 말씀드려보고 싶어요. 처음에는 그러니까 이 인간 관계 때문에 너무 힘들면 끝내는 이렇게 돌아서게 되고 또 이렇게 관계를 끊어가는 그 과정과 그리고 그 전후 더 큰 상처를 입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억지로 막 관계를 좋게 만들려는 그런 노력도 관계를 더 어긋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럴 때는 애쓰지 말고 그냥 거리를 두라. 이런 이제 큰 메시지의 흐름을 가지고 가고 있어요. 그래서 거리를 둠으로써 생기는 그 간격에 대해서 넌 너무 걱정하지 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간격에 대한 내용도 책에서 충분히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거리를 두는 것이 얼마나 서로를 자유롭게 만들고 궁극적으로는 행복하게 만드는지 관계에 있어서 그것을 이 책을 통해서 간접 경험도 하시고 또 실제 직접 경험하면서 깨달을 수 있도록 깨달을 수 있을 거라는 게 이제 큰 메시지의 어떤 흐름인 것 같아요. 그 줄기의 내용인 것 같아요. 책 처음에는 당신과 나 사이에 이런 적당한 거리가 필요한 이유에 대하여 설명을 이렇게 하시면서 저자의 어떤 본인의 경험과 그리고 정신과 의사로서 그 경험했던 많은 사례와 예시들을 통해서 설명을 하고 또 소개를 해주고 있어요. 기억에 남는 부분은 그 철학자 쇼펜하우어의 고슴도치의 딜레마라는 그 이야기가 있죠. 겨울에 고슴도치들이 서로 온기를 느끼기 위해서 가까이 다가가는데 그게 이제 가시가 있으니까 서로를 찌르게 돼요. 그리고 상처를 입히게 된다는 거죠. 그렇다고 또 모여있지 않으면 얼어 죽게 되고, 근데 이제 이 고슴도치들이 서로 찌르지 않으면서 온기를 느낄 수 있는 그런 적당한 최적의 거리를 찾아내기 위해서 계속 노력을 한다는 겁니다. 저는 이 예시에서 좀 많은 인사이트를 얻을 수가 있었는데요. 한낱 고슴도치도 이렇게 관계에서의 지혜를 아는 것 같은데 우리는 왜 이렇게 관계에서 힘들어하는 걸까? 그리고 이어서 책의 이제 중반부 정도까지는 당신과 나 사이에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지 못했을 때 힘들어진다고 했잖아요. 근데 여기서 한 단계 좀 더 깊이 들어가서 그럼 어떤 종류의 내용들이 특별히 더 우리가 그 관계에서 힘들게 되는지 구체적으로 한 7개 정도의 영역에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뭐냐면 첫 번째는 버림받을지 모른다는 그 두려움, 그리고 돈, 분노, 서로에 대한 기대치, 그리고 과거의 상처, 비교의식, 독립과 의존에 대한 이 내용까지 총 7개의 내용을 적당한 거리두기라는 그 큰 틀 안에서 풀어나가고 있어요. 근데 당신과 나 사이에 이렇게 건강하게 거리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각각의 개인이 그 심리적으로 건강하다는 전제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자존감과 관련된 내용도 소개를 하시고 있고요. 책의 거의 중후반부까지는 실제 그 제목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당신과 나 사이의 물리적, 정신적, 심리적인 그 거리에 대한 이야기의 본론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 퍼스널 스페이스의 개념을 이야기한 사람이 있는데요. 그 사람은 이제 미국의 문화인류학자 에드워드 홀이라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이제 이분은 숨겨진 차원이라는 책에서 인간의 공간 사용법에 대해서 4가지 유형을 제시를 했는데요. 첫 번째는 밀접한 거리, 두 번째는 개인적 거리, 그 다음 사회적 거리, 그 다음 공적인 거리, 이렇게 4가지로 분류를 하셨습니다. 근데 김혜남 선생님이 이 책을 통해서는 밀접한 거리와 개인적 거리를 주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바로 연인, 가족, 아니면 친구, 회사 사람 요 정도 선까지겠죠. 이 본론 부분이 너무나 유익한 내용들로 채워져 있는데 제가 여기서 다 소개를 해드릴 수는 없지만 소제목들을 좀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느낌이 좀 오실 거예요. 먼저 가장 밀접한 거리인 가족, 연인 사이에 필요한 그 거리 챕터의 소제목을 좀 보시면 가족 관계가 유독 어려울 수밖에 없는 이유, 화목한 가정은 안 싸우는 집이 아니고 갈등을 잘 해결하는 집이다.
아무리 부모라도 나를 함부로 대하게 놔두지 마라 등등이 있고요. 그 다음 챕터를 보면 친구와 나 사이에 필요한 거리예요. 여기 소제목을 보면 늘 바쁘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끝내 후회하는 것, 그리고 최고의 조언은 잘 들어주는 것이다. 좋은 친구를 만나고 싶다면 먼저 좋은 친구가 되어라. 그 말하고 일맥상통하네요. 대접받고 싶으면 먼저 대접하라. 그죠? 그리고 마지막 챕터는 회사 사람들과 나 사이에 필요한 거리입니다. 자, 소제목을 보시면 직장 친구 대신 직장 동료라는 말이 있는 이유, 사람 때문에 회사를 그만두고 싶은 이들에게, 당신이 아는 모든 사람을 만족시키려는 노력은 미친 짓이다. 꽤나 강렬한 이런 소제목들이죠. 이 소제목에 해당되는 이야기들은 짤막짤막하고 또 정말 쉽게 읽을 수 있도록 적혀져 있어요. 그러나 이야기 속에는 많은 심리학적인 이론과 또 정신과 의사로서의 오랜 상담 경험에서의 통찰을 바탕으로 모든 관계에서 건강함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내용들로 굉장히 알차게 정말 꼭 필요한 엑기스만 담겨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 마지막 책의 후반부라고 하기에는 굉장히 양이 작아서 에피소드 정도라고 저는 부르고 싶은데요. 제목은 정신분석에서 배우는 인간관계의 지혜라는 제목으로 짧게 마무리하셨는데, 여기서는 지금의 그 김혜남 선생님이 되기까지의 본인의 이야기를 하시고 있어요. 그래서 본인의 이야기를 정리하고 또 고백하는 형식으로 적으셨어요. 그래서 가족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한 개인으로서, 그리고 정신과 의사로서의 삶에서 관계적인 부분에서 또 삶의 통찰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책에서 굉장히 많은 위로를 얻었고 또 용기도 얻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훌륭하신 정신과 의사 선생님도 정말 인생의 많은 굴곡을 겪으셨고 지금도 겪고 계시는 중이시고, 또 우리와 같이 똑같이 이런 힘든 과정에 있는데 그것을 굉장히 잘 이겨나가고 하는 모습을 먼저 본을 보여주시는 그 모습에 대리만족도 좀 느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이 책을 통해서 너무 멀어서 외롭지 않고 또 너무 가까워서 상처 입지 않는 그런 적당한 거리를 찾아서 좀 사람과의 관계에서 정말 건강한, 그리고 심리적으로 정서적으로 행복한 그런 관계를 지속할 수 있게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